잖아요. 제가 40 몇 점 나왔잖아?
48점.
48점이 나왔잖아요. 80점은 뭐 꿈도 못 꾸는. 자, 과연 내 마음속에 저장이냐?
아, 내가 진 거구나.
졌어요.
아!
지금 그렇게 좋아할 때가 아니에요.
아, 이런.
자, 일로 오세요.
네.
조승우 씨 너무 좋아하더라. 자, 돌려주시죠. 과연 조승우 씨의 벌칙은? ASMR! 대박. 자, 조승우 씨.
네.
ASMR 아시죠? 요즘 진짜. 근데 본인은 불면증이 없으니까 불면증 많으신 분들이 속삭이듯이 ASMR로 많이 틀어놓거든요.
음. 음.
요거 짤로 만들어서 조승우 씨를 늘 자기 전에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 추석 인사를 여기 이제 마이크거든요.
네. 이렇게 대고 하면 돼요?
ASMR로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대고 하면 돼요? 여러분.
ASMR 작게.
아, 이게 이렇게 작게 하는 거야? 그게 ASMR이야?
ASMR.
여러분. 아니야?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
입이 모여야 돼요.
아.
이렇게, 오케이.
여러분. 추석이 다가왔어요. 여러분들, 추석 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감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너무 많이 먹으면은 소화가 안 되니까 소화도 잘 되게 꼭꼭 씹어 드시고, 그렇게 다 드시고 나면 너무 제가 죄송한 말씀이지만 명당도 한 번씩 봐주세요. 저희 되게 힘들어요 지금. 정말 소중히 생각하며 찍은 영화니까요. 그래도 어차피 제가 명당 지금 홍보하러 나온 거거든요. 공부하러 나와서 제가 작각의 늪 춤도 추고 그랬어요. 많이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메리 추석이에요. 잘 자요.
나 진짜 잘 보냈어요. 아니, 보통 이런 거 부탁하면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 건강하세요. 명당 화이팅! 요 정도에서 끝났는데 정말 대화를 나누시네요.
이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럼 다 듣고 계신 거예요?
다 듣고 있죠, 지금 이어폰으로. 와, 지금 난리 났어요. 10번 볼게요. 되게 잘 눈물 나요. 눈물 나올 것 같아. 오빠 목소리 계속 이렇게 들으니까. 아, 정말 너무 좋네요. 정말 소중한 선물이 된 것 같고요. 자, 이제.